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종목 이 포스코, 자, 포스코 그룹 중에서도 이 포스코DX 알아볼 건데요. 자, 투자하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포스코 아이씨티에서 사명 변경 후에 이 포스코 그룹의 이 로봇, 자, 로봇 사업을 맡고 있는 코스닥 상장 기업이에요. 일단 보시다시피 포스코DX, 자, 금일 급락을 보여줬어요. 자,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라는 급락을 보여줬는데, 뭐 오늘 나온 급락에 대해서 이 뉴스, 자, 악재 뉴스를 찾아봐도 나온 건 없어요. 어, 누군가 파니까 이 주가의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건데, 자, 일단 투자 중이신 분들은 너무 걱정할 만한 상황은 아니에요. 자, 차트 간단하게만 한번 봐보시면, 자, 현재 자리가 이 매물대가 가장 두껍죠. 자, 현재 주가 부근에서 이 거래가 가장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 포스코 디엑스가 최근 상승으로 이 전고점, 자, 전고점 부근에 도달하니까 어, 이때 물려있던 사람들, 어, 그동안 물려있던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어, 그게 바로 이 전고점 돌파, 자, 이 돌파는 상승을 막으면서 현재 자리에서 보시다시피 이 매물벽이 생기는 거예요. 뭐 당연히 이 전고점, 자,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다가 시체 매물들, 자, 물려있던 시체 매물들 빠져나가면서 이 주가의 조정이 나오니까 어, 그동안 오랜 기간 동안 물려있던 사람들, 자, 이때 물려있던 사람들이 또 이렇게 기다리게 될까봐 빠져나가면서 하락의 힘이 더해진 모습이죠. 자, 당연히 그런 매물들이 아니라 이 공매도의 영향도 있었을 거고요. 이런 포스코, 자, 포스코 같은 우량주들, 자, 대형주들 이 기관에서 공매도 치고 뭐 조정 주면서 이 개인들 물량 털어먹고 어, 이런 거 욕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 당연히 얘네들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고 싶겠죠. 자, 그런데 그거에 당하니까 욕하게 되는 거잖아요. 안 당해주면 되는 거예요. 제가 도와드리려고 영상 올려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오히려 전 이게 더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뭐 씁쓸한 말이지만 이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이 개인, 자, 개인들의 비중이 많다 보면 이 주식이 결국엔 오르질 못해요. 자, 많은 개인 투자자들을 태우고 같이 올라가지 못할 테니까, 자, 결국 이렇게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걸러줘야지 이 다음 상승이 가능할 건데, 최근 수급 한번 간단하게만 보시면, 자, 이 개인 투자자들이 연속 매도세 보이면서 이탈 중에 있었고 이 기관들이 상승을 이끌어오고 있었어요. 이런 모습이 다음 상승을 위한 발판이 될 거라는 말이에요. 자, 일단 금일 같은 경우는, 자, 금일 하락 같은 경우는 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 매도세를 보여주고, 자, 개인들이 그 물량 다 받아 먹었어요. 자, 이거 외인 기관의 의도대로 흘러가려면 주가, 자, 이 주가의 하락 더 주고 이거 물량, 자, 개인들 물량까지 다 받아 먹으면 그 이후에 상승 나올 거예요. 그렇다는 뜻은 이 외인, 자, 외인들과 기관에서 매도를 더 강하게 하면서, 자, 매도를 더 강하게 하고 조정을 주면서 이 개인들 물량을 털어낼 거라는 뜻이겠죠. 자, 이미 주가는 보시다시피 이 전고점 부근에 도달을 했고 상승 멈추고 하락 나오니까 이 개인 투자자들 아무것도 모르고 여기서 막 주워 담았어요. 자, 금일만 해도 이 순매수, 자, 백만 주 가까이를 순매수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외인 기관들이 매도를 더 강하게 하고 어, 그렇게 된다면 어, 신용 반대매매 나오고 뭐 미수 털리고 패닉셀 나오면서 이 쌍봉 이후 하락 나오는 거예요. 그게 이 외인 기관들이 원하는 거일 거고요. 자, 그렇게 된다면 얘네들 다시 개인들 물량 받아먹고 끌어올릴 수 있을 거예요.
뭐 물론 금일 하락에, 자, 금일 나온 하락에 이미 패닉 셀한 사람들도 있을 거고 반대매매 막으려고 억지로 물타기 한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어, 일단 현재 상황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어, 요즘 이 포스코 그룹 상장주들 전부 흐름 좋아요. 다만 걱정이 되는 건 이 포스코DX, 자, 이 로봇 관련주로, 자, 로봇 섹터로 엮이면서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어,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오를 만한 재료와 그에 맞는 상승이었고 이 조정도 있었으니까 어, 투자에 대한 메리트, 자, 이 투자에 대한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 뭐 이 로봇, 자, 로봇 관련주들 상승은 결국 나올 수밖에 없는 미래성 있는 테마예요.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거긴 한데, 자, 이런 대형 기업들의 로봇 관련 사업들, 이 포스코, 자, 포스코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다 알고 있는 이 삼성, 자, 삼성에서도 하고 있고, 하고 있고 엘지, 뭐 현대, 이런 대형 기업들 모두 로봇 사업 하고 있어요. 자, 그만큼 안정적인 미래 사업이라는 뜻이에요. 현재의 주가에 흔들리지 않고, 자, 길게 보고 장기 투자하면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뜻인데, 어, 다만 현재 주가가 이 N파동의 상승으로 쭉 날아가기보다는, 자, 이 쌍봉 이후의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 자, 단기적인, 자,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 수익을 챙겨가기가 힘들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거래량도 한번 보시면, 자, 이때 고점 찍을 때 터진 거래량에 비해서 현재, 자, 똑같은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보시다시피 확 줄었죠. 자, 아직 안 빠져나간, 이때 매수한 안 빠져나간 사람들 많다는 거예요. 어, 기관, 자, 기관이나 뭐 외인들 더 겁주면서 이 물량 털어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하지만 현재 차트 흐름이, 자, 보시다시피 상승과 조정, 이 재상승 과정에서 거래량도, 자, 상승과 조정, 이 재상승 똑같은 그림으로 흘러가고 있죠. 어, 이건 결과적으로 보면 결국 다시 상승을 가져오는 그림인데 조정 나오고 다음 상승 무조건 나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보통 이거를 cup and handle 차트라고 하는데 그림 한번 보여드리면, 자, 컵 모양 나오고 그리고 이 손잡이, 자, 손잡이 만들면서 재상승 주는 그림 나올 확률이 높아요. 지금 포스코DX 같은 경우도 제가 보여드리는 그림과 굉장히 일치한 상황이죠. 제가 영상에서는 사실 차트 분석을 잘 안 해드리는데 이 cup and handle 그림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자, 첫 번째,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어야 돼요. 자, 보시다시피 현재 이동평균선, 자, 상승 흐름 이어오고 있죠. 이게 첫 번째예요. 자, 두 번째, 주가가 이 전고점, 이 전고점 근방에 도달해야 되고요. 도달했죠. 그리고 세 번째, 이 고점에서 매도가 나오기 시작해야 됩니다. 자, 고점에서 매도 나오기 시작했죠. 네 번째, 주가가 하락 추세로 들어서야 하는데, 자, 현재 주가의 하락은 나왔지만 보시다시피 이동평균선은 여전히, 자, 아직 상승 흐름이죠. 자, 현재 구간에서 조정이 조금 더 나와야 된다는 뜻이고요. 다섯 번째, 자, 오랜 기간 동안 바닥을 다져왔어야 해요. 자, 보시다시피 오랜 기간 동안 바닥을 다져왔죠. 자, 여섯 번째로는 바닥을 다진 후에, 자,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해야 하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기 전에 약간의 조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이 전고점을 돌파하면 제가 보여드렸던 이 cup and, cup and handle 차트의 완성입니다.
매수를 해야 하는 게 바로 일곱 번째 조정 구간과 여덟 번째 이 전고점 돌파, 이 상승하는 구간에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제가 그냥 이 포스코 디엑스를 보여드리면서 이 컵앤핸들과 비교한 게 아니라 어, 그냥 포스코 디엑스가 딱 이런 모습이에요. 물론 이런 기술적 차트 분석은 후행지표라고 하지만 자, 투자에 도움이 되는 분석인 건 확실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 자, 대응을 어떻게 해야겠어요? 어, 당연히 조정 구간, 이 조정 구간의 저점에서 물타기 통해서 이 비중을 추가해야 되는 거고, 이 주가의 고점 부근에서는 매도를 통해서 안전하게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디가 고점이고 어디가 저점인지 판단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하락이 나오는 구간에서 패닉 셀 나오면서 주가 하락에 이 개인 투자자들 올라타고 있는 거죠. 애초에 이런 대형 기업들에 투자할 거면 일희일비하고 흔들리시면 안 돼요. 자, 길게 보고 이 가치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하지만 기다릴 때 기다리더라도 뭘 알고 있어야지 떨어져, 어, 떨어져도 버티죠. 아무것도 모르면 당연히 뉴스 없이 하락, 자, 뉴스 없이 하락이 나오면 급하게 물타기 하고 더 떨어지면 팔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 포스코, 자, 포스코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포스코DX 관련된 자료들 정리해 놓은 거 어, 모두 보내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어떤 사업을 영위 중이고 어떻게 매출 발생시키고 있고 어떤 사업으로 어느 가격까지 상승이 가능하다 이런 거 다 적어놨고요. 뭐 이런 정보들 필요 없고 그냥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어, 이것만 알려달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포스코 남겨주시고 이 평단가, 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평단가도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뒤에서 중요한 내용들 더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주식시장에서 자, 수익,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무조건 정보예요, 정보. 어, 이 A라는 기업이 어떠한 사업, 자, 어떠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실적 발표는 언제 하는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사업 성과는 어떤지 무조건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오르니까 따라 사고 떨어지니까 파는 건 지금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죠. 만약에 내가 산 A라는 주식이 이유도 없이 막 떨어져요. 어, 그런데 뭐 뉴스, 자, 뉴스도 안 나오고 왜 떨어지는지 모르는데 계속 떨어져요. 그러면 불안해서 파실 거잖아요. 어, 그런데 이미 나는 재료를 알고 매매를 했다, 이 정보들을 알고 매매를 했다. 그러면 지금 뉴스 없이 떨어지는 거 일부러 주가 누르는 거다, 곧 다시 급등 나온다 생각하고 버틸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미리 정보를 선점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투자하려는 기업의 신사업이나 뭐 진행 중인 사업 과정 공개, 이 실적, 자, 실적 발표일 등 이 스케줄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어, 만약에 A라는 기업이 있는데 뭐 며칠에 이거에 대한 발표회가 있다. 그런데 현재 주가는 아무 변동이 없다. 그렇다면 매수 타점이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발표일에 부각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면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수익이고 안전 투자인 거죠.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고 있는 건 이 A라는 주식이 갑자기 급등을 해요. 거래량도 계속 실리고 막 움직여요. 당연히 사고 싶죠. 그런데 이 뉴스까지 나와요. 뭐 특징주, 자 특징주 하면서 어떤 것 때문에 부각받아서 상승 중이다, 이런 거 나오면 그때 따라 사죠. 이미 정보 알고 미리 들어간 사람들 팔 때 돼서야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시다시피 기업 일정, 뭐 며칠에 어떤 기업이 임시총회를 하고 사업을 발표하는지, 아니면 뭐 액면 분할이나 유상증자, 무상증자 어떤 기업이 언제 진행하는지 다 정리해 놓은 자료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당연히 실적 발표, 자 보시다시피 이 실적 발표 일자도 정리해 놨고요. 이 칠월부터는, 자 칠월부터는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작일인 거 아시죠? 무조건 미리 받아보시고 이 준비하셔야 돼요. 이렇게 정리해 놓은 자료들만 가지고 있어도 자 혼자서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을 거예요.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 보이실 텐데, 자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 정보, 정보라고만 남겨주시면 어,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정보라고만 남겨주시고요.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일단 포스코 디엑스가 올랐던 이유에 대해서 되짚어 보자고요. 자, 왜 올랐나요? 이 로봇, 자 로봇 관련주로 엮이면서 올라왔어요. 자, 지금 국내 대형 기업들 전부 다 로봇 사업에 뛰어들었죠. 이 삼성 같은 경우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현대 같은 경우는 어, 자 국내 상장주는 아니지만 보스턴 다이나믹스, 그리고 엘지 같은 경우는 로보티즈와 로보스타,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같은 경우는 비상장 기업인 두산 로보틱스, 이렇게 대형 기업들이 모두 로봇 사업에 뛰어들면서 관련주들 전부 다 큰 상승 보여줬어요. 그만큼 이 대형 기업들과 로봇 사업의 시너지가 좋다는 거고 기대감이 크다는 거예요. 이 포스코 같은 경우도 원래 이 포스코 디엑스가 아니라 아이씨티였죠. 자, 삼월 이십일에 이 디엑스로 사명을 변경하면서 이 미래를 위한, 자 로봇을 위한 이 사업에 확실하게 표본을 밝힌 셈인데, 뭐 이것까지 아실 필요는 없겠지만 이 디엑스 같은 경우 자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해서 이 산업의 디지털 대전환이란 뜻이에요. 자, 어찌 됐든 간에 이 로봇 산업에 진출하지 않고 있던 포스코가 이 로봇 사업 진출을 공식화하면서 어, 주가는 다른 대형 기업의 로봇 관련주들처럼 똑같이 큰 상승이 나왔던 거죠. 자, 그렇다면 이 포스코 디엑스 투자의 메리트가 어느 정도 있는 거고 지금 사도 되는 걸까요? 당연히 이 포스코가 로봇 사업에 뛰어들었을 때는 무조건 매수해야 될 정도로 투자에 대한 메리트가 강했어요. 자, 이쯤에 저랑 연락 중이셨던 분들도 제가 이 포스코 디엑스 추천드렸던 것 같은데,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존에 이 포스코 디엑스 가지고 있던 분들은 자 분할 매도, 어, 분할 매도를 조금이라도 해서 이 리스크, 자 리스크를 관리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 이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조금씩 비중 늘려가시는 게 어, 추천드리고 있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현재 상황이 상황인 만큼 여기서 바로 상승 랠리를 이어가기보다는 조정 이후에 재상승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뭐 사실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이 매수, 자, 매수 타점만 잘 잡는다면 어 진짜로 좋은 이 우량주예요. 지금 포스코DX 이 주식수, 자, 주식 수량이 일억 오천만, 자, 일억 오천만 주식이 있는데 거래되고 있는 유동 주식, 자, 유동 주식은 이 오천만, 자, 오천만 주식에 불과해요. 이 삼분의 일에 불과하죠. 유동 주식이 적다는 건 마음만 먹으면 세력들이 주가를 움직이기 쉽다는 거지만 이런 대형주들은 또 달라요. 이 시가총액이, 자, 시가총액이 이조가 넘어가는 주식이 유동 주식이 적다면 주가를 마음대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많이 없을 거고 안정적인 주식이 될 거라는 말이죠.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 이 최대 주주, 자, 최대 주주 지분도 육십오 퍼센트로 엄청나게 높죠. 뭐 중소기업들이 최대 주주 지분이 이렇게 높다면 얘네들이 언제 팔아도 이상하지 않으니까 불안하겠지만 여기 포스코잖아요. 한 번에 그렇게 대량 매도하고 뒤통, 어, 뒤통수를 칠 확률이 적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뜻은 이렇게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안정적인 기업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최근까지 적자를 이어오던 재무, 자, 이 재무도 눈에 띄게 개선됐어요. 자, 이십이 년도 사 분기, 자, 이십이 년도 사 분기부터 뭐 매출, 매출, 영업이익, 뭐 당기 순이익, 뭐 모두 다 흑자 전환하면서 재무가 좋아지고 있죠. 어, 이런 실적은 이 로봇, 자, 로봇 산업과 함께 더 성장할 거고요. 이 로봇의 힘이 얼마나 큰 거냐면 이 포스코DX, 자, 포스코 디엑스의 최고점은 이천칠 년도, 자, 이때죠. 이천칠 년도에 이 만 사천 원대였는데, 자, 그 이후에 어떤 사업을 하든 간에 이 고점 못 넘었었어요. 자, 하지만 이번에 이 로봇, 자, 로봇 산업에 진출하면서 이 고점을 한 번에 뚫어냈어요. 그만큼 이 로봇의 힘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앞으로 상장 여력도 충분히 있다는 뜻이고요. 자, 그렇다고 이 포스코 디엑스가 로봇 사업에만 몰두하고 한 가지 사업만 하냐? 절대 아니죠. 어, 이번에 이 포스코 디엑스가 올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전기차, 자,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로 엮여서 올랐던 적도 있어요. 자, 전기차 충전소 미래성도 있고 안정성도 있죠. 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충전소는 당연히 필요하니까요. 어, 사실 포스코 사업을 보다 보면 이 전기차 충전소에 대한 사업은 안 나와요. 그렇다면 왜 관련주로 엮였냐? 바로 이 포스코가 투자한 회사가 전기차 충전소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차지비, 자, 차지비라는 회사인데 원래 이 차지비가 포스코 디엑스에서 하던 전기차 충전소 사업인 게 맞아요. 자, 하지만 현재는 다른 사업, 이 로봇, 어, 로봇들에 집중하기 위해서 사내 벤처로 이 차지비라는 기업을 독립시켰죠.
뭐 이런 전기차 충전 사업이 아니더라도 이 포스코 디엑스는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이 포스코라는 탄탄한 지주사를 가지고 있고 뭐 스마트 팩토리 등 미래성이 있는 사업들을 하고 있으니까 타점만 잘 잡는다면 충분히 같이 투자하기에 좋은 종목이 되겠죠. 어 제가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꼭 위에 있는 번호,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포스코 아니면 숫자 일 번, 어, 간편하게 숫자 일 번만 남겨주셔서 저한테 이 포스코 관련 자료들 꼭 받아가시고요. 어, 제가 마지막으로 힌트 드리자면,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 포스코 디엑스, 자, 조정 나올 때 저점이라고 생각하시고, 자, 저점이라고 판단하신 다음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이 저점을 찍고 오를 때, 자, 전고점 부근에 도달했을 때 그때부터 매수하기 시작하세요. 이 포스코 디엑스 가장 좋은 매수 타점은 떨어질 때가 아니라 오를 때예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이번 연도, 자, 이번 연도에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어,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요. 이 섹터가 왜 오를 건지 당연히 설명드릴 거고요. 자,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는 분들은, 자, 모든 분들께 제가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 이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 종목들이에요. 큰 상승 가능한 이 숨겨놓은 종목들, 자, 종목명이랑 매수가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냥 이 숫자 일, 자, 숫자 일 번만 편하게 남겨주시면 돼요. 일단 이 최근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테마가 뭐였죠? 어, 바로 이 차 전지. 자, 이 차 전지였어요. 에코프로나 이 에코프로 비엠만 봐도 주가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죠. 하지만 이 아무리 강한 섹터라고 해도 수급이 영원하진 못해요. 어, 모든 뉴스에서 말하고 있죠. 이 차 전지에, 어, 이 차 전지의 뒤를 이을 새로운 주도주를 찾아라. 자, 이번 달은 이 보시다시피 세계적인 경제지표 부진, 어, 그리고 물가, 어, 물가 상승 압력 등의 영향을 받는 데다가 이 달러 채권 금리도 반등하면서 국내 증시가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쉬어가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쉬어가는 타이밍이 장인데, 하지만 오히려 이 시기에, 이 시기를 변곡점으로 삼아서 이 차세대 주도주, 자, 주도주를 발굴하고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주가가 주춤할 때, 어, 이럴 때일수록 에코프로나 뭐 금양, 모두가 알고 있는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저점에서 미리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모두가 살 때 사면은 그땐 늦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느냐? 일단 저는 이 에이아이, 어, 그리고 반도체, 마지막으로 이 폐배터리, 이렇게 세 가지가 이 주식시장을 다시 한번 이끌어 갈 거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어요. 당연히 이 근거 없는 제 생각이 아니고 이유가 있는 판단이라는 거예요. 자, 빠르게 하나씩 설명드리면, 자, 일단 에이아이, 뭐 챗 지피티나 이 에이아이에 대한 기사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나 있는데, 어, 보시다시피 뭐 에이아이 기저귀부터 에이아이 챗봇, 뭐 에이아이 플랫폼을 활용한 신약 후보 물질 도출, 여러 세계에서 이 에이아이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에이아이 테마가 엄청난 수급을 받았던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어요.
그만큼 이 투자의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국내 에이아이 기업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그만큼 수혜를 받을 종목을 추려내기가 쉽다라는 거고요. 자, 다음으로는 반도체. 뭐 언제적, 이건 언제적 반도체냐? 삼성전자 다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바로 반도체와 외인들. 자, 반도체와 외인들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지금 반도체 부진한 건 사실이에요. 뭐 그런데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나라 대표 주식은 어, 삼성전자죠. 어, 이 반도체가 과연 이렇게 쉽게 무너지고 끝날까요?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는 거죠. 어, 최근까지 이 반도체, 이 반도체가 부진했던 게 어, 수급이 이차 전지 쪽으로 몰리기도 했었고, 미국의 중국 규제, 자, 다 알고 계시죠? 미국이 중국 규제로 실적 등의 타격이 있었지만 이미 반도체 업계에서는 보시다시피 이 회복기에 들어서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고, 중국 반도체 장비 반입 금지나 뭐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 독소 조항, 아니면 뭐 일본의 화이트 리스크에서 이 한국 배제, 이러한 큰 갈등이 정상회담, 자, 이 정상회담 등을 계기로 서서히 해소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을 보고도 이 반도체는 끝났다, 과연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이 반도체야말로 매수 타점만 잘 잡으면 장기 투자, 바로 장기 투자와 최고의 우량주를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섹터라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바로 이차 전지인데요. 자, 이차 전지에서 이동할 주도주, 자, 주도주를 찾으라면서 왜 다시 이차 전지를 말하냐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건 바로 이 폐배터리입니다. 자, 지금 이 미국, 자, 미국이나 유럽, 어, 그리고 이 국내에서 공통으로 돈을 투자하고 있는 것이 바로 폐배터리예요. 얘네가 왜 그렇게 폐배터리에 관심을 갖고 있냐? 기사에서도 대놓고 나와 있죠. 이 돈 되는 폐배터리, 자, 이 사업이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 기업에게 돈이 되면은 당연히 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돈이 되는 거고요. 이 전기차도 당연히 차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 폐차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전기차 시장이 얼마나 성장했죠? 이 전기차 시장은 가면 갈수록 내연기관차보다 커갈 수밖에 없고, 결국 이 폐배터리, 자, 폐배터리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전 세계의 폐배터리 시장이 이천삼십 년도, 자, 이천삼십 년도 칠십조 원에서 이천사십 년도까지 이백삼십조 원, 어, 무려 이백삼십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이라고 하는 데다가 이 전 세계 전기차 폐차 대수는 일 세대, 자, 바로 일 세대 전기차가 폐차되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오십육만 대에서 이천사십 년까지 사천이백이십칠만 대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고 진짜 블루오션이라는 거죠. 자, 특히나 이 배터리 원료, 이 배터리 원료가 하나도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이 원료를 확보할 수 있어서 이 폐배터리 사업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어떤 기업이든 간에 탐낼 수밖에 없고, 한 번 더 이 고평가, 자, 고평가를 받지 않은 바로 저평가되어 있는 엄청난 섹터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꼭 이천이십삼 년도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주도주, 이 에이아이, 반도체, 폐배터리에 대해서 왜 새로운 주도주가 될 것이고 매수해야 되는지 설명드렸는데, 또 여기서 이 관련주들은 엄청나게 많아요. 어, 제가 이 큰 종목들만 추려놓긴 했는데 이걸 제외하고도 무수히 많다는 거죠. 이 많은 종목 중에서도 이 회사의 재무, 그리고 이 미래성, 자, 미래성과 사업성 등을 파악하고 성장 기대값이 가장 높은, 자, 바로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게 에코프로, 금양 같은 기업을 찾는 방법이겠죠. 자, 화면 한번 보시면 제가 가려놓은 종목들이, 자, 이런 가려놓은 종목들이 이렇게 바로 제가 판단해낸 그런 종목들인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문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어, 당연히 제가 가려놓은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종목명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왜 대장주로 갈 것인지, 왜 많이 오를 것인지에 대해서 이 근거, 이 근거에 대해서도 다 설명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만 편하게 연락 남겨주세요.